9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강한 종말론적인 그런 메시지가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메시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방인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9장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몇 가지 교훈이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심판의 때가 있다. 반드시 심판의 때가 온다. 그런데 그 심판의 때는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늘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심판의 대상이 있는데, 심판의 대상은 우리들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이 아니고, 우리들도 심판을 받긴 합니다만은 심판의 주된 대상은 바로 불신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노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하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점 가까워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9장을 통해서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과, 그리고 심판의 대상이 있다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심판의 목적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최종 목적은 뭔가 하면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멀리하던 사람이든 멀리하지 않는 사람이든 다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이 심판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심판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는가? 인간의 지혜, 인간의 여러 가지 성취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두로와 시돈과 또 지혜가 많고 자기를 위한 보장장치 재물이 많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이 두로라는 이 지역은 굉장한 지역입니다. 성벽 높이가 45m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m도 아니고 45m면 4.5m도 기어 올라가기 힘든데 45m니까 엄청난 요새를 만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앗수르라는 나라가 살만 에셀이라는 그런 왕이 있었는데, 그 살만 에셀 왕이 5년 동안 포위를 해가지고 이 두로 성을 점령하려고 하지만 5년 동안 아무리 에워싸도 꿈쩍도 안 했던 데가 바로 이 두로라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13년 동안 여기를 포위를 해가지고 이 두로성을 점령하려고 했지만 13년 동안 주위를 둘러싸도 이 성을 무너뜨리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는 해상무역이 발달해가지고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은을 티끌같이 있었다. 그리고 금을 거리 진흙처럼 그렇게 쌓았다. 그런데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사람의 힘으로는 되지 않겠지만은 하나님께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했다는 것이 2절에 4절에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본문 5절과 6절 말씀을 쭉 보시게 되면 블레셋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이 묘사되어 있는데 이스글론을 보고 무서워하고 가사는 심히 아파하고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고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지고 에스글론에는 주민이 없게 된다. 또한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며 블레셋 사람의 교만이 끊어진다. 그러면서 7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런 심판을 통해서 결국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래서 무릎을 꿇는다는 것이 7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뭔가 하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방인들도 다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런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이 이렇게 회개를 위한 그런 심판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고통과 수치, 심판을 피하는 길이 있는데 그건 뭔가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이에요. 그것이 심판을 면하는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조금 삐딱선을 타고 있다면 하나님 쪽으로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예배를 소홀히 하고 있다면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마치 안 계신 것처럼 행동하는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골방에서 누군가 나눈 이야기도 다 듣고 계시고 또 누군가 조용히 속삭인 이야기도 다 듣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고 누구나 다 심판의 때가 있다는 사실, 그리고 심판의 대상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하나님을 떠난 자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심판의 대상이고, 그리고 심판의 목적은 뭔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모두 돌아오는 것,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품에 돌아오는 것, 이것이 바로 심판의 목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이렇게 심판의 때가 꼭 있다는 것과, 그리고 심판은 이렇게 불신자들을 위한 심판이고, 그리고 심판의 목적은 바로 그들이 돌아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